제가 그렇게 다시 이번 주, 뭐 한 주에 두 번 부르는 이유가 거의 없는데 다시 모신 이유가 그때 아, 이게 특검 또 거부권 행사할 텐데 방법이 없는 건 아니다고 말씀하셨는데 방법을 안 말해주고 하셔가지고 내가 궁금해가지고.
네. 네.
<laughs> 그래서 혹시 다른 의원들이 아시나 물어봤는데 다른 의원들은 모르시더라고요.
음.
근데 그때는 이제 이게 아직 무르익지 않아서 내가 밝힐 수 없다는 취지로 말씀하셨는데 지금 아직도 무르익지 않았어요?
아. 그 <clears throat> 방법에 대한 부분만 좀 그러면 예, 방법에 대한 부분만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할, 할 수 있는 만큼 말해주세요. 궁금해서 내가.
제가 이제 뉴공에 나와서 그 얘기를 잠깐 했더니 막 게시판에서 여러분들이 뭘까?
예.
그래서 본인들끼리 막 토론을 하더라고요.
아니, 저도 궁금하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혹시 이거 방법이 없는데 <laughs> 뻥까친 거 아닌가?
근데 심지어는 말씀하신 대로 방법도 없으면서 저렇게 얘기한다라는 사람들도 계셔서
예. 그러니까
물어보시니까 제가 그러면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면, 네.
그 사이에 약간 정리가 된 게 있으면,
아니, 정리는 그때도 됐었는데, 예, 말을 할까 말까, 말을 하는 게 좋을까 말까 했고, 뭐 어차피 근데 넓게 공유된 게 아니, 아니에요.
아, 그때는 말할 수 없었는데 아직 이게 넓게 공유된 건 아닌가 봐요. 어, 좀 전략적이라는 얘기인데.
근데 이제 여쭤보시니까 그냥 말씀을 좀 드리는데, 어차피 이제 다 연구를 이제 하기 시작했을 테고 하니까,
어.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방법은 상설특검법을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오, 상설특검법이 있죠. 그 사실 자체를 사람들이 잊어버리고 있죠.
있어요. 네, 상설특검법은 현재 있는 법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거부를 하거나 할 수 없습니다.
근데 상설특검법이 있어요. 예. 그렇죠. 거부권을 행사할 수가 없어요.
맞습니다.
법이 만들어져 있어요.
네네네.
근데 상설특검법이 한 일, 이, 삼 년에 한 번씩 거론되는 저 수준으로 거의 거론이 안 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제가 근데 요 법을 좀 잘 아는 이유가 상설특검법을 가동시킨 사례를 제가 작업을 했기 때문에 세월호 때 한번 작동이 됐었는데 그때 제가 작업을 했기 때문에 요 부분 제가 다른 부분 분들보다 잘 알고,
예. 어허. 어허. 상설특검법이 가동된 적이 거의 없으니까 잘 모르죠.
예, 한 번 가동됐어요.
딱 한 번 됐구나.
네, 근데 그걸 제가 했어요. 그래서 요 법을 좀 아, 아는데 많은 분들이 상설특검법을 얘기했을 것이다, 박주민이 라고 얘기하시면서도 상설특검법의 경우에는 후보추천위원회 구성부터가 독립적인 특검을 만들기가 좀 어렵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아. 예. 국회에서 정하기 시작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근데, 어, 그런 부분이 일정 정도 있지만, 어, 복합적으로 좀 쓸 수 있는 방법을 붙이면, 어, 그래도 우리가 쓸 수 있는, 어, 특검이 될 수가 있어요.
예. 그러면, 자, 장점. 장점은 대통령 거부권이 통하지 않는다.
통하지 않죠. 왜냐하면 있는 법을 활용하는 거기 때문에 법을 새로 만들 때 쓸 수 있는 게 거부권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렇다는 점이고,
그러면 단점도 있을 거 아니에요.
단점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지금 추진하고 있고 하는 특검법에 비해서는 과연 얼마나 더 독립적인 특검을 할 수 있느냐, 요게 쟁점이 하나 될 수 있고요.
특검보 임명 과정, 혹은 누가 특검보를 할 것인가, 특검을 할 것이냐.
예, 특검, 특검, 특검을 임명하는 과정, 그리고 수사 기간이나 이런 부분이 어, 저희가 지금 통과시키려고 했던 어, 특검에 비해서는 짧아요.
예, 예. 어.
규모도 좀 작습니다.
어, 지금 통과시키려고 하는 건 기간이 얼마고 규모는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지금 통과시키려고 했던 특검법은 어, 준비기간 이십 일에 수사기간 칠십 일, 추가기간 삼십 일.
칠십 일, 백 일.
그러니까 수사기간만 치면 추가기간까지 포함해서 백 일인데 상설, 예, 상설특검법은 구십 일이고 준비기간 합치면 백십 일이에요.
예. 준비 기간이 백이십 일이네요. 예.
그러니까 십 일이 짧아요.
뭐, 그거는 뭐 큰 문제는 안 될 것 같고.
예. 근데 이제 이게 아, 인원 부분의 차이하고 연결되면 조금 큰 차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하.
인원이 왜, 어떻게 차이가 나냐면 현재 저희가 통과시키려고 하는 어, 특검법은 파견검사가 스무 명이에요. 근데 상설특검법은 파견검사가 다섯 명입니다.
어, 스무 명.
그러니까 인원 차이가 좀 나요.
아, 이게 크게 차이 나네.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근데 수사관을 많이 둬서 보강할 수 있지 않습니까?
파견 공무원도 숫자가 어, 기존 특검법은 마흔 명을 파견받을 수 있는데 아, 상설특검법은 서른 명만 특검을 받, 특검, 어, 파견을 받을 수 있어서 작아요.
예. 예. 음, 사이즈가 절반 이하로 줄어드네요. 예.
네, 그래서 수사기간이 십 일가량 짧고 사이즈가 작다.
음. 요 사이즈가 작은 게 좀 문제가 되네요. 예, 수사 기간은 뭐 큰 차이가 아닌데.
네, 그런 부분이 있고, 근데 핵심적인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대로 얼마나 독립적인 특검을 할 수 있느냐인데, 네, 그렇죠.
그렇죠. 특검 임명이 중요하잖아요. 그 임명 과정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특검법은 아시다시피 어, 저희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후보를 사실상 정할 수 있다는 평가를 받는 정도의 어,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야당이 사실상 정할 수 있는 정도인데.
그렇죠. 여당을 배제한 추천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야당이. 근데 이제 상설특검법은 잘 아시는 것처럼 후보추천위원회 일곱 명으로 구성된 후보추천위원회를 만들고 그 후보추천위원회에서 후보를 정하게 되는 겁니다.
일곱 명 정해야 되는데, 이 일곱 명을 어떻게 정하는 겁니까?
예. 이 일곱 명에 세 명은 아예 법에 써져 있어요.
어허.
법무부 차관, 그 다음에
어, 이건 뭐 그러면 대통령실 사람이라고 봐야 되고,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법원행정처의 차장, 예.
어, 이것도 윤정권 사람이라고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대한변협 회장,
약간 보수적일 수 있죠. 예, 예.
네. 요렇게 세 명은 정해져 있는데 나머지 네 명은 국회에서 추천한다라고만 돼 있어요.
정해져 있고 이미. 어, 국회 어디서요?
네. 그런 거 없어요. 그냥 국회에서 추천한다라고 되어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상임위에서 정한다 이것도 아니고 국회.
그런 거 없고 국회에서 추천한다고 돼 있고, 근데 정확히 얘기하면 이 국회에서 추천하는 네 명을 추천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국회 규칙에 위임돼 있어요.
그럼 국회 표결로 정하면 되는 거네요? 국회 규칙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국회 규칙은 제일 교섭단체하고 제이 교섭단체가 두 명씩 추천하는 것으로 규칙은 돼 있어요.
예.
근데 국회 규칙은 바꿀 수 있습니다.
아하.
예, 어디서 바꾸느냐?
어디서 바꿉니까?
국회 운영위에서 바꿉니다.
아, 운영위원장이 하, 하필이면 마침 민주당이네요.
그럼, 예, 민주당이에요.
그러면 국회 운영위에서 국회 규칙을 바꾸면 이 네 명의 추천 절차를 또 내용을 바꿀 수가 있고,
어차피 이 세 명은 정권에 가까운, 정권의 사람 둘, 그리고 정권에 가까울지 모를 보수적인, 어, 곳에서 추천받으니 네 명은 그러면 아예 야당이 가져가자.
뭐 제가 뭐 그렇게 꼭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그 네 명의 추천 방법을 국회 규칙으로 정하게 돼 있고, 그 국회 규칙은 운영위에서 바꾸고 마침 운영위원장은 더불어민주당이다.
그렇게, 그리고 운영위의 다수 의원이 민주당 아닙니까?
예, 그래서
아, 총선이 그렇게 해서 중요해.
그래서 이제 상설특검법만 놓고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규모나 수사 기간에 있어서의 어, 약점 and 기존 그대로라면 상설특검을 추천하는 과정에서의 독립성 보장이라는 부분이 약할 수 있는데, 국회 규칙을 개정하는 방법을 쓰면은 이 상설특검 후보 추천에서의 독립성은 상당히 보완할 수 있다.
어? 총선이 그래서 중요해.
사 대 삼까지도 만들 수 있다는 이론적으로는.
그렇죠. 야당 추천 인사를 만들 수 있네요.
예, 그래서 상당히 보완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발의했고 통과시키려고 했던 특검이 안 된다면, 어떤 수를 써도, 써서라도 안 된다면, 예,
야, 이거는 지금은 어떤 써, 수를 써도 안 될 것만 같거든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 방법도 고민해 볼 필요는 있지 않을까.
그 투트랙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틀림없이, 아니, 거부권 이미 행사했죠, 사실상.
행사했죠, 사-, 거부권은.
예, 이미 행사한 거예요.
이제 제이 표결을 언제 하느냐를 놓고 고민하고 있는 거죠.
이제 다시 이제 표결을 해야 되는데, 근데 이제 안철수 의원을 제외하고 여덟 명이 필요하잖아요.
네. 네.
그 여덟 명이 이 시국에 넘을 것 같은 징후 같은 게 별로 안 보인단 말이죠.
저희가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던 대로 이 상설특검법보다는 저희가 통과시키려는 특검법이 규모나 수사 기간 그리고 독립성이란 부분에서 더 월등한 건 맞기 때문에 전 일 차적으로는 무조건 이 법을 통과시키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노력을, 물론이죠. 이 노력을 하면서 동시에, 동시에 운영위에서 국회 규칙을 개정해 놓으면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걸 뭐 투트랙으로 갈지 뭐 선후관계를 정해서 갈지 이런 거는 판단이 좀 남아있죠.
투트랙으로 가야지. 투트랙으로 가야지. <laughs> 그거는 이제 당 차원에서 전략적으로 할 일이긴 한데, 왜냐하면 아, 방법이 없구나 이거.
예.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에게 아니다. 아예 없는 건 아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하나의 카드가 있으면 상대의 전략도 바뀔 수 있잖아요. 기왕 그렇다면.
네.
어, 이거 대단한.
그래서 이 부분을 <clears throat> 예?
이거를 왜 아무도 생각 못했지? 이걸 왜 박주민 의원 왜 사-, 생각을 못했지?
상설특검법을 써본 사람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없어요.
이거 최근에 그 당 지도부하고 의논해 보셨어요?
네.
지금은 당 대표가 없으니까 박찬,
방법에, 방법에 대해서는 전달을 해드렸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고민을 하, 하시고 계시겠죠.
어, 전략적 고민을 해야 되겠죠.
예. 근데 하여튼 말씀드린 것 꼭 좀 유념해 주실 건, 가장 좋은 거는 저희가 발의했던 특검법을 통과시키는 게 가장 좋습니다.
물론이죠. 그거를 추진하되, 그걸 추진하되, 그게 또다시, 어, 발의되고 본회의 통과되고 거부권 행사하고 다시 재의결하고, 이거 아무리 빨리 해도 재표결 이번에 만약에 해서 안 된다면 또 한 달 반은 지나야 될 거 아니에요, 거의. 한 달 반, 두 달은 지나죠. 그러면 벌써 구월이에요. <laughs> 시월 된다고요. 그러느니 그것도 걸어두고 이것도 투트랙으로 가야 되는 게 전략적으로 맞지 않나? 뭐 당대표가 선출되면 결정하겠죠.
뭐 여러 가지 고민 속에 판단을 할 거고요. 하여튼 뭐 그래서 말씀 좀 드렸고,
어, 이거는 아주 중요한 돌파구를 말씀하셨네.
제가 지난번에 뉴스공장에 나와서 질문지 없는 질문 받고 말하는 바람에 지금 게시판이나 이런 데서는 도대체 뭘까부터 시작해서 방법도 없는데 박주민 뻥친다부터 <laughs> 오늘 또 물어보시니까 오늘, 오늘, 오늘 또 물어보시니까 제가 조금 자세하게 붙여서 설명을 했는데, 여튼 저희가 통과시키려고 했던 특검이 다시 통과되는 게 베스트다.
예. 예. 그게 여러분들한테 여러 소리 들으셨죠? 예. 그게 베스트고, 백업 플랜으로 이것도 가동시키자.
그거는 변, 그건 변함이 없습니다.
이런 거죠.
그건, 그건 공장장이 판단하시.
<laughs> 제가 판단하는 건 아닌데.
<laughs> 지도부에서 지금 뭐 여러, 여러 가지 고민을 하겠죠.
<laughs> 예. 그 지도부가 판단할 일이긴 한데, 이제 지도부가 교체되는 과정이 있으니까 팔월 십팔일이면 교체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죠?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럼 그 사이에 지금 원내대표나 지금 지도부 차원에서 할 수 있는 일은 해놓을 수 있잖아요. 아, 이거 thank you인데, 이거. 이야.
이거, 이거, 이것만 물어보시려고 불러오신 거예요?
<laughs> 아니, 딴 거, 딴 거 물어보려고 모시면서 <laughs> 이걸 짧게 물어보려고 그러는데, 아, 내용이 긴 내용이네.
점점 이제 그 해병대원 사망 사건에 대한 특검과 점점 대통령 부부에 대한 특검이 합쳐지고 있는 것 같아요. 상황이.
야, 이거 상상하기 힘든 일이.
예.
원래 타블릿 때도 그랬잖아요. 상상도 못한 일 곳에서부터 모든 게 시작됐는데, 이게, 이게 골프 하자는 카톡에서부터 이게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음. 한번 뭐 이번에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 입법 청, 청문회, 법사위 청문회도 있고 하니까 그런 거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자, 이거 오늘, 예.
갈까요? <laughs>
<laughs> 이제 뽑을 거 다 뽑았으니까 자, 퇴장해 주시죠. <laughs> 자,
알겠습니다.
자, 박주민 의원이었습니다.
네.